막내 PD님은 왜 냉장고를 뒤지고 계시나요?
내가 냉장고에 있는 걸로 밥을 해준다고 했더니 냉동 삼겹살을 찾아오더라고. 이걸로 냉삼 풀코스 보여줄게. 시작! 먼저 불판에 냉동 삼겹살을 올려줄 거야. 그리고 데친 콩나물에 파채, 참소스,
참소스 이거 완전 만능 소스잖아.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을 넣고 섞어서 콩나물 파절이를 만들어줘. 그리고 불판에 묵은지와 콩나물 파절이를 올려서 삼겹살 기름에 같이 구워줄 거야. 이제 양파채, 참소스까지 뿌려서 양파절임까지 준비해주면 밖에서 사먹는 냉삼 맛을 집에서 느낄 수 있단다.
어떤가요?
뭘 물어보니 막내 PD 콧구멍을 보면 이미 답이 나와 있는데, 이번에는 모든 재료들을 잘게 조사준 다음 밥을 넣어줘.
아,
그리고 고깃집 볶음밥 양념장과 냉장고에 남아있던 부추를 조금 다져서 넣고 볶아줄 거야.
양념장이 궁금하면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김가루와 참깨 뿌려준 다음 날치알을 올려주면 냉삼 풀코스 끝!
이쯤 되면 막내 PD님은 먹으러 회사 나오시는 것 같은데.
뚝딱!